다른 세상에서 살고 있는 듯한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접해요. 나는 지금 여기 나온 대로 중위소득이 월급 234만 원이야. 그런데 막 몇억 부동산은 막 10억짜리 주식 막 3, 4억 운용자금 얘기한다고요. 그럼 그걸 보는 순간부터 내가 막 현타가 오는 거예요. 이게 내가 중위소득으로 234만 원 받아서 그거 부동산 언제 사고, 그러니까 빨리빨리 투자를 해서 너희들은 돈을 벌어서 뭔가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게 내가 해야 되는지는 알지만 지금 내 월급 234만 원 중위소득 받아도 이게 지금 뭐 답이 안 나오는데 내가 먹고 쓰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것들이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살아가다 보면 연봉이라는 게 내 앞에 어느 정도 현실적으로 현타가 오는 순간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막 이렇게 죽도록 일을 했는데 연봉이 그 다음에 500만 원 뛰었어. 물론 안 뛰는 것보다 낫지만 500만 원이라도 뛴 게 요즘 같은 상황은 뭐 다행인 거죠. 그런데 어떠한 분들은 또 이제 결혼을 해야 돼. 그래서 예비 부부끼리 이제 막 얘기를 하는데 그때까지는 이제 모르는 거죠. 너 연봉이 얼마야? 나는 뭐 2천이야. 나는 4천이야. 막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연봉이라는 게 말을 꺼내기가 굉장히 이제 조심스러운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결혼을 해서 살아보면은 연봉은 뭐 어쩔 수 없이 노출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알지만 결혼의 전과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내 연봉을 얘기하는 거, 그들의 연봉을 추정해 보는 거, 이러한 것들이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 스스로 지금 막 하고 있는 현실들 같더라고요. 저도 많은 분들을 이제 만나다 보면 연금의 편차가 굉장히 심한 것 같아요. 연봉의 편차가 굉장히 갭 차이가 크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연봉 2천, 2,500, 어떤 분들은 뭐 연봉 7천, 어떤 분들은 연봉 1억 넘고 막 이런데, 도대체 그러면 평균적으로 우리가 연봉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그래도 그냥 기본적으로 내가 할 걸 하면서 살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료를 한번 찾아봤더니 2019년도 자료에 평균 소득이요, 309만 원이래요. 309만 원. 그럼 309만 원인데 여러분들은 지금 309만 원 이상 벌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은 어떠한 분들은 309만 원으로 어떻게 살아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어떠한 분들은 309만 원도 안 돼 나는, 근데 이런 분들도 계실 거라고요. 이거는 정말 평균이고, 중위소득을 본다면 이 중위소득은 대부분 표본이 많이 이제 집중된 거죠. 그럼 그 중위소득은 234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편차가 굉장히 심하죠. 한 70만 원 정도 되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지금 서민들 같은 경우에는 이 중위소득 안에 포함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그런데 저도 이제 유튜브도 많이 보고 뭐 경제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을 계속 얘기하다 보면은 내가 사는 것과 다른 세상에서 살고 있는 듯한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접해요. 나는 지금 여기 나온 대로 중위소득이 월급 234만 원이야. 그런데 막 몇억 부동산은 막 10억짜리 주식 막 3, 4억 운용자금 얘기한다고요.
그걸 보는 순간부터 내가 막 현타가 오는 거예요. 이게 내가 중위소득으로 234만 원 받아서 그거 부동산 언제 사고, 그러니까 빨리빨리 투자를 해서 너희들은 돈을 벌어서 뭔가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게 내가 해야 되는지는 알지만 지금 내 월급 234만 원 중위소득 받아도 이게 지금 뭐 답이 안 나오는데 내가 먹고 쓰면. 그래서 우리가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것들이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럼 뭐 투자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우리가 잘 살아야 되는 건 누구나가 다 알지만, 이 연봉에 대해서 높다 낮다 이것만 그냥 체크하는 것보다 내가 현실적으로 어느 정도 위치에 하고 있고, 내가 이것들을 만약에 연봉이 적더라도 내가 행복하게 살면 저는 전혀 상관이 없다고 생각되거든요. 물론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왜? 내가 뭔가 하는데 제약사항은 없으니까. 근데 꼭 돈이 많으면 무조건 좋냐? 그런 건 또 아닐 수 있지만 좋은 면이 많은 건 저는 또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중위소득이 지금 아까 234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2021년 연봉 실수령액을 보면, 여기 보시면 연봉 3천을 받아야지 월급 실수령액이 매월 222만 원이에요. 연봉 3천이 222만 원이라는 현실이죠. 그럼 연봉 4천은 얼마야? 289만 원. 연봉 5천은 353만 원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대부분 우리가 다 뭐 처음부터 취업을 할 때 뭐 금융권으로 뭐 취업을 하거나 대기업으로 모든 사람들이 가는 게 아니라 중소기업, 중견기업에서 시작한 분도 계실 거고, 아니면 자영업이나 프리랜서를 하는 분도 계실 거란 말이죠. 근데 연봉이 지금 보시면 5천만 원인데 실수령액이 지금 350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연봉을 따지는 것도 물론 좋지만 저는 월급 실수령액을 따지는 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봐요. 왜? 연봉은 물론 회사 생활을 계속해서 하면 그 커리어를 계속 이어나가고 내 연봉을 계속해서 올릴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중요한 건 내 호주머니, 우리 가정에 들어오는 이제 돈이잖아요. 자, 그러면 353만 원의 나는 가치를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바라는 연봉 1억, 연봉 1억 보면은 실수령액으로 653만 원이에요. 653만 원. 자, 그러면 아, 진짜 내가 지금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연봉이 아니야. 그러면 월급 222만 원이잖아요. 그럼 연봉 1억이 되려면 653만 원이니까 한 429만 원 정도 차이가 나죠. 약 430만 원. 그럼 그 430만 원이라는 돈을 더 벌면은 연봉 1억이 되는 건데, 이제 여기서 이제 괴리감이 생기는 거죠. 여기서부터. 야, 그럼 내가 지금 이 회사에서 연봉 1억이 되려면 지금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임원이 돼야지 연봉 1억이 되는데 이거 할 수 있겠어? 야, 그러면 난 도저히 이걸 할 수 없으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내가 뭐 결혼해서 애를 키우고 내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좀 더 여유 있게 살려면 내가 봤을 때는 실수령액으로 한 650만 원 정도는 있어야 돼. 그게 연봉 1억이니까. 자, 그렇다고 한다면 내 월급이 지금 222만 원이니까 회사에서 뭔가를 계속해서 내가 할 확률보다 내가 뭔가 다른 거를 뭔가 해야 돼. 그 다른 대안이 뭐 창업이 됐든 아니면 부동산 투자가 됐든 아니면 주식이 됐든 뭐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잖아요. 뭐 돈을 많이 벌고 뭐 그런 것도 굉장히 좋지만 일단 연봉에 대해서 연봉의 평균을 우리가 어느 정도 생각해 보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만약 결혼을 하게 됐는데 그냥 내 배우자한테, 내 배우자는 연봉 3천을 받고 있어. 222만 원.
그런데 자꾸 월 500만 원 정도는 있어야 된대. 그럼 거기서부터 시작점이 삐끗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그거를 자꾸 숨겨버리게 되고, 그 숨기게 되는 게 발각이 안 되냐? 언젠가 다 발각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그들이 갖고 있는 방법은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지금처럼 아, 내가 연봉 1억 정도 돼야 돼. 연봉 1억 정도가 되려면 한 월 수령액으로 650만 원 정도 돼야 되는데 우리 둘이 살려면 한 650만 원 정도는 필요한 것 같아. 그래서 너 350, 나 300 이렇게 벌 수 있게 우리가 뭐 계획을 세워보자. 뭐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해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중요한 건 연봉 7, 8천, 1억 받는 분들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거예요. 많은 유명하고 돈 많은 분들이 나와서 뭐 연봉 1억, 2억 얘기하고 하는 거지. 평균적인 서민들은 아까 중위소 보셨잖아요. 234만 원이에요. 그러면 거기서부터 내가 현타가 와서 내가 자꾸 할 수 있는 것들도 못하고 계속 자괴감에 빠지고 상대적 박탈감에만 놓여서 아무것도 못한다면 오히려 나한테 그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는 게 나한테는 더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연봉이라는 거는 내가 지금 어떻게 보면 회사에서 측정한 나의 가치고, 누가 어느 누구한테 그 직원들한테 회사에서 돈을 다 많이 주겠어요. 여지껏 해왔던 그러한 경험과 히스토리를 바탕으로 이제 연봉 측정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연봉이라는 게 꼭 나의 가치를 전적으로 반영해 주지도 못하는 거죠. 왜? 회사에서 돈을 그렇게 막 쓰지를 당연히 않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앞으로 이제 돈을 모으고 뭔가를 해야 된다면 방법은 두 가지라는 거죠. 나와 결혼할 예정인 배우자, 아니면 지금 가정을 위해서 맞벌이든 외벌이든 철저하게 월급 실수령액으로 내가 만약에 연봉 내가 4천이야. 그러면 289만 원이니까 289만 원에서 최대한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저축을 한 다음에 목돈을 만들어서 다음 투자를 이어가면 될 것이고, 그러면 직장 다니면서 다른 일들을 뭐 투잡을 하든 쓰리잡을 하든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뭐 연봉이 높은 건 당연히 좋은 거지만 현실을 정확하게 제가 봤을 때는 이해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누구나가 연봉 7, 8천, 1억을 받는 게 절대적으로 아니라 대부분의 대한민국 사람들의 평균이 지금 300만 원이 채 안 되기 때문에 거기에서부터 자꾸 잘된 사람들 얘기만 듣고 그 허황된 꿈을 갖기보다 현실에 맞춰서 내가 첫 번째 줄이던가, 아니면 두 번째 방법을 찾아서 내가 다른 것들 월 50만 원, 100만 원에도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뭔가 지금부터 시작하던가, 제가 봤을 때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워낙 요즘에 많은 얘기들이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정보가 이렇게 많아질수록 내가 오히려 더 힘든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연봉이요 물론 높으면 좋죠. 하지만 맞추던가 내가 방법을 찾던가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지금 빨리 뭔가를 현실을 직시하고 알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이기 때문에 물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좋지만 그 현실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연봉이라는 그 테두리 안에 쌓여서 계속 할 수 없는 것들을 계속 쳐다보고 시간을 낭비하는 게 저는 어찌 보면 훨씬 더 나한테 마이너스가 좀 될 것 같아요.